자, 쳐다보자. 이거 무슨 말이 많죠? 이거 다 무시하고 나만 쳐다봐. 나만 쳐다보고 일단 <laughs> 그래. 너무 노골적으로 그래. 쳐다보고 개념을 이해하고 이걸 다시 읽으면 너무너무 쉽게 읽힐 거야. 알겠죠? 음, 한번 읽어보자. 그러니까 한번 공부를 먼저 해보자. 일단은 이게 좀 좁은데 좁아도 상관없나? 얘를 좀 키울까 잠깐? 음, 그냥 공간을 좀 만들었어 살짝. 음. 설명을 뭐 큰 넓이에다가 할 필요는 없어요. 간단합니다. y는 x제곱이라는 가장 기초적인 이차 함수의 기본형에 대해서 볼 거예요. 그냥 우리가 얘를 점찍기로 처음에 시작을 해보자. <clears throat> 봐봐. x 영 넣으면 y 영이죠. 영 영, 일 일, 맞아? 이 사, 삼 구, 맞아요? 사 십육, 맞아? 마이너스 일 일, 마이너스 이 사, 마이너스 삼 구, 맞아? 그럼 점을 몇 개만 넣어봐도 지금 이 y축을 기준으로 데칼코마니인 게 보이죠? 맞아? 이게 나중에 되게 중요한 핵심적인 내용으로 나오게 되는데 점을 이어보면 이런 식으로 이런 모양이 만들어집니다. 우리가 얘를 가리켜서 포물선이라고 부르게 돼요. 우리가 포물선을 평소에 주로 제일 많이 쓰는 건 공을 던졌을 때 날아가는 모양을 포물선이라고 부르죠. 맞아? 그렇죠? 자, 얘를 포물선이라고 부르고 이 기본적인 형태 아래로 볼록이라고 부르게 돼요. 아래로 볼록. 나중에는 우리가 아볼이라고 <laughs> 그냥 부를 건데 반대말은 위로 볼록, 위볼이에요. 알겠니? 자, 이 가장 기본적인 그래프의 특징은 뭐냐면 첫 번째, 요거는 요걸 그냥 펼쳐놓고 합시다. 요 기본형의 그래프는 원점을 지나고, 이제 읽어볼까요? 원점을 지나고 아래로 볼록한 곡선이다. 맞죠? 그 다음 이 번이 뭐라고 써 있어요? y축에 대칭한다는 얘기는 뭐예요? y축을 기준으로 거울이라는 얘기죠. 데칼코마니라는 얘기죠. 그게 y축 대칭이라는 성격인데 이게 문제 풀 때 되게 중요한 성질로 이용이 됩니다. 그 다음 x가 음수일 때, 자, x가 자, 마, 마삼, 마이, 마이, 영 여기 말하는 거지. 이거는 x가 커질수록 y값이 점점 작아지고 우리가 감소한다고 말하지. 맞아요? 여기는, 이쪽은 x가 커질수록 y도 같이 커지죠. 우리가 여기를 증가한다고 말하죠. 그 얘기가 여기에 적혀 있다는 거예요.
읽으니까 이해되지? 이해되죠? 자, 원점을 제외한 부분은 모두 X축보다. 자, 여기 있는 이 원점을 제외한 남, 나머지 노란 부분은 전부 다 X축의 위쪽에 향해 있죠. 위쪽에 위치하죠. 그리고 그 다음에 봐야 될 게 사실은 여기서 우리가 요 식을 가지고 이제 장난, 장난질이라는 표현이 조금 그렇긴 한데 변형을 시도한다는 거예요. 변형. 얘들아, 내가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뿅 붙여봤어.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봐봐. 영 콤마 영은 똑같죠? 일 콤마 마일. 맞아? 이 콤마 마사. 마사. 삼 콤마 마구. 마일 콤마 마일. 음. 그래서 그래프가 요렇게 생기게 돼요. 인정? 그 얘기가 이 친구인데, 자, 그럼 이 빨간 친구는 노란 친구랑 이 X축을 기준으로 또 데칼코마니지. 맞아요? 지금 얘가 말하는 게 뭐야? 빨간 친구는 노란 친구와 X축 대칭 관계이다 라는 거죠. 그거랑 별개로 기억해야 될 게 뭐예요? 이 노란 놈, 이 노란 놈은 이 자체로 Y축 대칭이죠. 또 빨간 놈도 이 자체로 Y축 대칭이지. 맞아? 근데 빨강 파랑은, 아니, 빨강 노랑은 X축 대칭이죠. 인정하니? 요걸 이해하면 됩니다. 오케이. 어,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이 노란 놈을 기준으로 여기 있는 이 선분을 가리켜서, 이 직선을 가리켜서 이 포물선의 중심축이라고 앞으로 부를 거예요. 그럼 포물선이 이렇게 생기면, 아, 여기 써있네. 얘를 중심축, 뭐 그냥 축이라고 하기도 하고요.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친구를 가리켜서 꼭지점이라고 부르게 됩니다. 이 꼭지점이 역시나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지게 돼요. 그리고 지금 여기에 이렇게 잡아서 이 길이가 똑같다는 얘기는 뭐예요? 이게 바로 대칭성을 말하는 거예요. 그죠? 좋아요. 자, 간단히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. 저놈의 옳은 것을 한번 찾아봐. 아래로 볼록하다 맞아요. Y축 대칭 맞죠? X가 양수일 때 X가 증가하면 Y도 같이 증가합니다. 여기 말하는 거야. 그죠? 그지? X가 증가하면 Y도 같이 증가하죠. 맞아. 일 콤마 일, 이 콤마 사, 삼 콤마 구, 사 콤마 십육 같이 증가하죠. 얘와 X축 대칭이라고 했죠. 그거 주의해야 돼요. 됩니까? 넘어갑시다.